여호와 우리 주여, 거룩한 날 영과 진리로 처음 익은 열매를 아버지께 바치며 맥추 감사 주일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 중에 저희를 택하사 청하시며 주님과 함께 광야의 인생을 동행하는 경험을 허락하시니 경배합니다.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 끊임없이 다가오는 믿음의 상실과 해안, 초대하지 않은 죄와 더불어 살아왔음을 자복하오니 긍휼히 여기사 십자가의 피로 씻겨 주시옵소서. 말씀의 은사와 기도의 간구를 통해 심령이 새롭게 변화되게 하시고 일상 속에서 창조주를 바라는 생활 속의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시사 주의 선한 뜻을 살피는 피조물로 영광을 나타내게 해 주시옵소서. 흥덕지구에 영혼교회를 세우사 사명을 감당케 하시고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들을 통하여 아버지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이사무엘 목사님에게 지혜자의 능력을 허락하시사 하나님의 이끌린 말씀을 전파케 해 주시옵고 성찬식을 통해 주님을 기억하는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함께 사역하시는 동역자들에게 갑절의 은사 내리시며 성령께서 주관하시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쉽지 않은 인생, 세상에서 좌절과 고통의 순간들이 주님 안에서 평안과 감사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고, 정신적, 물질적으로 어려워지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 땅에서 창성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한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을 통치하시며 나라를 경영하시는 주님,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케 하사 통일된 민족으로 세계 복음화에 사용되어지는 나라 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준비한 갈릴리 찬양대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듣는 저희들에게 감동이 넘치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를 기억하기 위해 무릎 꿇은 예배자의 정성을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